오늘 속담 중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쓰이는 속담, 그거를 한 10가지 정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째가 이 3살 버릇 80까지 간다 이죠. 3살 버릇 할 때는 이게 3살이라는 건 3세입니다. 3세. 3세. 3살은 3세. 그러면 3살 버릇 할 때는 습관이 습자. 3세 지습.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까지 간다. 이렇게 했을 때 80까지 이거 이루는 거죠. 이른다. 아니, 책은 뭐 보시지 않고 그냥 제가 설명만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3살 버릇 할 때는 3세 지습이다. 그러면 뭐뭐까지 간다 했을 때는 이를 지자를 이렇게 씁니다. 지. 이를 지. 어디까지 간다 할 때 이 어조사 우자를 씁니다. 어조사 우자. 어디까지 가냐? 80까지 간다. 그럼 80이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러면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지우고 80이다. 3세 지습이 3세 3살 버릇이 지습이 지우 80이다. 80이다. 이런 속담이 한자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가령 <clears throat> 하루 강아지, 강아지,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런 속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루 강아지 할 때는 하루라는 건 일일 아닙니까? 일일. 강아지는 구자를 써요. 이렇게 구자, 개구자. 그러니까 제가 여기 이제 개구인데요. 요는 몸집이 작은, 요 몸집이 이제 작은 개. 그건 구자를 쓰고, 몸집이 큰 개는 클 대자에 점을 이렇게 찍어요. 견자. 요것도 개 견자인데, 요 몸집이 이제 큰 개. 그래서 이 맹견 할 적에는 여자를 이렇게 맹견, 아주 사나운 개다 할 때 쇠파토 같이 그 몸집이 크죠. 그 다음에 황구, 요 삽살개처럼 그렇게 몸집이 작은 거, 이건 구자를 이렇게 쓰지 황견 뭐 이렇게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일일지구 하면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이랬을 때 요 모른다 하는 것은 요 동사니까 동사가 앞에 나오면은 요 부지 모른다. 알지 못한다. 부지. 범 무서운, 무섭다, 두렵다 하는 것은 이 외자를 씁니다. 이 외포심 하는 이 외자를, 이 외, 두려울 외. 그 다음에 범 무서운 거, 범이라는 거 이 호랑이 호자, 이 호랑이를 그린 그 이 상형 문자. 그러면 일일 지구는 하루 강아지는 부지외호, 범이 무서운 것을 모른다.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것으로 하면 말이죠. 여기서 주어는 3세 지습할 때 요 그런 버릇이, 3살 때 버릇이, 요 버릇을 꾸며주는 게 3세. 몇 살 때 버릇이냐? 3살 때 버릇이. 그 다음에 어디까지 이른다 할 때 이른다 하는 것은 이게 술어가 되는 거고요. 80까지 이른다 하는 것은 이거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이렇게 이 속담을 우리가 쪼개보면은 요건 주어고, 요건 술어고, 요건 보어다. 이런 형식의 문장이다. 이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일일 지구 할 적에도 요게 주어는 요 구입니다. 일일 지, 요거는 요것을 수식해주는, modify 하는 그런 이제 말이다. 하루 강아지. 그 다음에 요 안다 모른다 하는 게 요게 술어고요. 범 무서운 것을 모른다. 뭐 을르를 모른다. 을를. 이렇게 할 때는 이게 목적격이 되는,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어, 술어, 목적어로 이렇게 구성이 됐다. 그래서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가령 서당계 3년이면은 서당계 3년, 3년이면은 이 풍어를 울른다. 풍어를 울른다. 울른다.
그러면 서당계 할 때는 서당계는 당구 이렇게 집당자 써가지고 당구 이렇게. 그러면 당구라는 건 서당계. 3년, 3년 이렇게 쓰고요. 3년. 서당계 3년. 울른다 했을 때는 사람이 울플 적에는 음이라고 이렇게 쓰지만 개, 짐승이 이렇게 할 때는 짖는다 하는 이 폐자를 씁니다. 이 폐. 그 지질폐. 지질폐. 요 저 입구에 그 개견이 이렇게 붙은 겁니다. 폐풍월이다. 풍월을 울른다. 이게 음풍월이 아니라 폐풍월이다. 서당계 3년 지나면은 이 풍월을 울게 되는 그런 이제 경지에 오래 있다 보면은 자동적으로 몸이, 그러니까 서도 저기 뭐 경상도 어딘가 거기 절 밑에 그 소가 있는데 이 소는 절에서 그 이제 독경하는 소리 듣고서는 그대로 그 독경하는 거 항상 그것만 듣고 그것이 텔레비에 그 방영된 적이 있어요. 그럼 소는 그 독경을 그 이제 그 하는 울는 서당계 3년이면은 풍어를 울른다. 라면집 개 3년이면은 국수를 삶는다. 그것도 이제 같은 맨날 그것만 보니까 요거 갖다가 여기 물에다 넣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천리를 간다. 지금 뭐 인터넷이니까 뭐 천리건 만리건 제한을 받지 않죠. 그러면 발 없는 말 하면은 발이 없다. 그 없을 무예. 그 다음에 발이 발족자 이렇게 써가지고 무적 없는 말 그러면 요 지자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지연. 무적지연. 무적지연이 천리를 간다. 이 천리는 그냥 천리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간다 할 때 이게 갈 거자를 쓸 거냐. 말이라는 거 빨리 가기 때문에 이 비자를 이렇게 써버립니다. 이 비자를 이렇게 비천리라 날아갈 비. 그러면 무적지연이 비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이렇게 고운 우리말이 있으니까 3살 버릇이 80까지 가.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좋지만 말이죠. 그냥 좀 한자 익히는 입장에서 3세 지습이 지우 80이야. 이렇게 그 얘기하는 것도 그렇게. 그 다음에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 줄 몰라. 이럴 때 일일지구 부지외호야. 그냥 욕을 하지 않고 일일지구는 부지외호지 이 사람아. 그러면 아니 그거 무슨 소리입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석을 해 주면은 그냥 금방 알 수가 있다 이겁니다. 가령 우리가 이 열길 물속은 알아도 말이죠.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알 수 없다. 사람 마음 알 수 없다. 알기 어렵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웃긴 웃는데 저게 좋아서 웃는지 뭐한지 이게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적었을 때 물속이라는 건 이게 수심 이게 아니니까 물이 깊다 할 때 수심, 깊을심, 물이 깊다. 수심은 알아도 알 수 있다 하는 것은 가지 이렇게. 수심은 가지해도 수심은 알아도. 그 다음에 사람 마음, 이건 인심 아닙니까? 인심. 사람 마음은 인심은 알기 어렵다 할 때는 어려울 난자를 써가지고 난지다. 인심은 난지다. 어려울 난. 인심은 난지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겁니다. 수심은 가지지만 인심은 난지다. 그 집안에 아주 큰 인물이 나가지고 그 큰 인물 덕을 집안 전체가 다 볼 때, 그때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수양산군을 강동 80리라고. 수양산의 그 그늘이 강동 80리, 강동의 그 이 80리에 다 미친다. 80리 이렇게. 큰 인물의 덕을 이 많이 볼 때 수양산 그늘이 강동 80리에 미친다. 강동 80리다 했을 때 수양산 그늘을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수양산, 중국에 있는 수양산, 수양산. 요 그늘은 요 양이 볕이고 그늘은 음이에요. 수양산 음.
그러면 요건 수양산 그늘이 되는 겁니다. 강동 80리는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강동 80리. 강동 지방에 80리에 미친다. 그 산이 얼마나 크면은, 얼마나 웅장하고 크면은 강동 80리에 그 그늘이 다 미칩니까? 강동 80리. 이렇게 이제 한자로 이제 우리가 격언을 우리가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 그 수심은 가지지만 인심은 이제 난지다. 그건 이제 요거랑 이제 비슷한 말이 그 우리가 산색은 산의 색깔은 말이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 똑같지만 등산을 다녀보면은 초록빛에 가을에는 이 저기 막 이 단풍이 울긋불긋하고 겨울에는 하얗고, 이 산색은 고금동이지만 산의 색깔은 산색은 고금동. 옛날이나 지금이나 고금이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것이 이제 같지만 사람 마음은 인심은 사람 마음은 이건 아침 저녁으로 변해요. 그걸 우리가 아침 저자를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저녁 석자를 이렇게 써요. 아침 저녁으로 인심은 아침 저녁으로 이게 변한다. 인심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변한다. 조속변이다. 아, 조속변이다. 이건 요거는 요 석자라는 건 말이죠. 석자라는 것은 요거 이제 저녁 석자인데 달이 이렇게 뜨잖아요. 달이 이렇게 뜰 적에 달이 온전히 뜨면은 달이 되지만 저녁에 이제 황혼이 이렇게 하면서 달이 조금 이렇게 나올 때 그때 이제 저녁이 되는 겁니다. 두 개가 아니라 하나가 될 때 그때 저녁 석자가 되는 거예요. 저녁이 되는 겁니다. 한밤중이 되면 달월이 되는 거고 이제 달이 뜰락말락 이렇게 저거 했을 때 조금 희미하게 이렇게 뜰 때 그때 우리는 저녁이다. 이게 산색은 고금동이지만 산의 빛깔은 예나 지금이나 같지만 사람 마음은 인심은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다.
특히 이거 이 남자 마음도 변덕스럽지만 그 여자 <laughs> 마음인 경우에는요, 뭐 어떻게 거울 보다가 웃다가 울고 그러는데 그거 알 수가 없어요, 도대체. 특히 그 여자도 이제 나이가 이제 들면은 세상 물정 다 알아가지고 그런 거 희로애락 표시를 그렇게 많이 하질 않는데, 어린 그 저 여학생들 여고 시절 그때는 뭐가 해도 뭐 그 웃을 게 하나도 없는데 웃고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고, 그래서 그 여자가 그 어렸을 적에는 그 하는 행동이 아주 기묘하다 그래. 기묘, 기묘할 묘 해가지고 이 묘자가 여자가 요 어렸을 때 요 어린 여자는 아주 기묘하다 해서 묘자가 이렇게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거 알 수가 없어요. 옛날 성인들도 그 마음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웃는지. 그거 뭐 그건 아마 컴퓨터도 모를 거예요. 근데 하여튼 어쨌든 산색은 고금동이지만 인심은 저속변이다. 그것은 수심은 가지하지만 수심은 우리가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 인심은 난지다. 이렇게 가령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하는 거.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은 코에 걸면은 코에 걸면 코에 걸면 코걸이, 코걸이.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해석하고 말이죠. 그 때와 장소에 따라서 각각 그 해석이 달라질 적에 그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그러면 귀에 하는 건 귀라는 건 귀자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귀. 건다 하는 것은 이 걸면 할 때는 이 현자를 씁니다. 걸현자. 이 걸현. 걸면 귀걸이 할 땐 귀걸이는 이 영자, 이 방울, 방울영자 이걸 씁니다. 방울영. 그러면 이현령. 코에 걸면 코걸이. 옛날에는 논이 이 밭이, 이 논밭이 이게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논 할 적에는 이렇게 내논이라고 이렇게 가리키는 겁니다. 나의 논, 내 논이다 해서 이 코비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내 논이다. 자기를 가리킬 적에 뭐 눈을 가리키면서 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코를 가리키면서 나, 내가 그래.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 코비자가 내 논에 내 논이다. 그것이 내 코다. 그래서 뭐 코 잘생긴 놈이 그 부자가 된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귀 잘생기면 장수하고 뭐 이런. 부자가 되는 게 이제 논이 풍부하니까, 밭이 풍부하니까 내 밭. 코에 걸면은 이것도 현자죠 뭐. 코에 걸면은 이현령 비현령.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식으로 이현령 비현령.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속담을 말이죠. 가령 그 맨 처음에 속담 맨 처음에 그 나오는 말이 가는 말이 고와야, 말이 고와야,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이 곱다. 그럴 때 가는 말 하는 것은 간다 하는 것은 갈 거자를 쓰는 겁니다. 말 이것은 언자를 쓰고요. 곱다 하는 것은 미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건미, 건미해야 오는 말, 이거는 올자는 레자를 쓰는 겁니다. 오는 말, 레언미하다. 이렇게 우리는 속담을 건미, 레언미 이런 식으로 속담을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그 남의 집에 말이지, 남의 잔치에 말이지, 감노하라 배노하라 한다, 배노하라 감노하라 한다 하는 것도 남의 잔치할 때는 타인시연, 타인지연, 남의 그 연회, 남의 잔치, 파티에 감노하라 배노하라 한다. 왈이 왈부한다. 배노하라 감노하라 한다. 왈이 왈시한다. 요거는 배입니다. 배이자. 요거는 감시자입니다. 요거는 가로대 하는 그 왈자입니다. 왈. 공자 왈 할 적에 이 나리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되죠. 요 입구입니다. 입구에 가로질렀다. 그래서 가로대.
뭐뭐를 공자께서 가로되 할 때 가로지르는 겁니다. 세로 지르는 게 아니라 가로지르는 겁니다. 왈, 가로왈. 그래서 가는 말이 고와요, 오는 말이 곱다. 이렇게 이제 속담 한자가 이렇게 구성된 것을 제가 거기다 다 예시를 해뒀습니다. 한자가 왜 이렇게 재미있냐? 그랬을 때 가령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파자, 요 깨트릴 파자예요. 깨트릴 파. 글자를 파자 하면은 재미있게 우리가 한자는 214개 부수가 조합을 이룬 게 한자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적어갈 수가 있습니다. 가령 파자점, 이 파자로 가지고 점을 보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때 이 초자를 이렇게 내놓고 이제 잉태한 이제 부인 보고 한번 짚으라고 그럽니다. 그런 그 부인이 이쪽 왼쪽을 이렇게 탁 짚었을 적에는, 왼쪽으로 짚었을 적에는 요게 옷이거든요. 옷. 요 왼쪽을 이렇게 딱 짚었을 적에는, 그랬을 적에는 아, 뱃속에 있는 아이가 딸입니다. 이렇게 이제 해답을 줘요. 그 다음에 오른쪽을 짚어요. 그러면 칼찬 놈이거든요. 그 사내를 뵀군요. 아들이네요. 이렇게 이제 짚는다고. 이제 형제가 이제 와가지고서는 누가 형인지 아운지 말이지, 쌍둥이가 와가지고서는 이 파자 점 보는 사람 앞에 이렇게 섰을 때 이 일자를 이렇게 내보입니다. 파자 점 보는 사람이 일자를 이렇게 내보여요. 한 일자를 이렇게 내보여요. 내보이면은 그러면은 이 일자를 먼저 짚는 사람이 먼저 일자 짚는 사람이 아우입니다. 그건 자네가 아우네 이렇게 하면. 왜 그런가 하면 일자를 먼저 쓰면 요 하자가 되거든요. 근데 일자를 그 다음번에 짚는 사람은 그 이제 형이 되는 거예요. 요 상자는 맨 나중에 일자를 짚는 거거든요. 일자를 긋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자를 한번 짚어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일자를. 가령 두 사람이 자기 부모님이 위독하시다. 그랬을 때 이 병이 낫겠는지 안 낫겠는지 그거 궁금해서 이 파자 점 보는 사람한테 이렇게 왔을 때 파자 점 보는 사람은 이 일자를 이렇게 두 사람한테 제시를 합니다. 그럼 먼저 일자를 짚는 사람, 그 사람한테는 먼저 짚는 사람한테는 부모님이 얼마 못 사시겠네요. 돌아가시겠네요. 못 고칠 병에 걸렸네요. 왜 그런가 하면 일자는 이 죽을 사자가 먼저 이렇게 찝는 거거든요. 일자 먼저 찝는 사람은 먼저. 근데 나중에 이 일자를 이게 짚는 사람, 손가락으로 나중에 이 일자를 이렇게 짚는 사람, 그건 부모님이 좀 있으면은 병이 날 겁니다. 오래 사실 겁니다. 요건 날 생자를 말이지. 요 맨 끝에 여기 이제 있는 거거든요. 사자나 일자나. 먼저 짚냐 뭐 하냐. 뭐 여기에 따라서 이게 옛날 그 이제 그 한문 그 저 해학집에 이런 식으로 파자풀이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옛날에 선을 볼 적에 참 그 상대방 남자가 그 신랑 되는 사람이 참 훤칠하고 집안도 좋고 배운 것도 많고 재산도 아주 많고, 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는데 그 한 가지 흠이라는 건 안일한 거야. 안일한 게 그 흠이야. 그래서 그 신부 쪽에서 아니 돈이 많고 그렇게 잘 살면 말이지 사람이 다소 이제 그 안일해지는 거지 뭐 해가지고 이제 이 저 혼사가 이루어졌는데 첫날 밤 지내면서 그 아침에 이렇게 보니까 신랑이 뭐 이렇게 그 뒤돌아서 가지고 보니까 눈 한쪽을 뽑아서 뭐 닦더라 이거야. 그래서 아니 이게 그 어떻게 눈 한쪽만 있는 사람을 내가 아니 이렇게 감추고 이렇게 그 결혼식 올려도 되는 거냐고 이제 따지고 그랬더니 다른 거 다 갖췄는데 그 흠이 아니란 거다 하는 것은 요 눈이 한쪽뿐이 없다 하는, <laughs> 아, 그거 아니라다 하는. 내가 이거 얘기하지 않았냐? 아니라다고 내가 눈이 하나뿐이 없다고 내가 얘기하지 않았냐? 그 중매쟁이가 내가 그 아니라다고 그 사람은 흠이 아니란 게 흠이라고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 한문으로 이렇게 그 우스갯소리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한문은 그 파자에 들어갈수록 214자 그 부수를 기본 부수, 우리 한글은 그 뭐 24자면 24자가 이렇게 자음 모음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이 저기 막 영어도 A, B, C, D 그거로 해가지고 문장이 이루어지는데, 이 글자가 조성이 되고 문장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한자는 214개라는 그 부수, 그 기초부수, 그것이 조합을 자꾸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한자가 이제 이루어진다 하는 거 214 그 부수를 틈틈이. 그래서 이 한자 공부, 한문 공부 하실 적에는 항상 이 옥편을 이게 들춰가면서 공부를 해야 공부가 되는 거지. 뭐 인터넷 가지고 얼핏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써가지고 해도 자꾸만 잊어먹는데 얼핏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한다는 것은 그건 상당히 그 어려운 그것이다 하는 거를 해서 한자 공부를 이제 한 3개월간 자기가 셀프 스터디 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뭐를 배운다는 거 그건 상당히 거룩한 것이고요. 또 그리고 학습한다는 거 이거 자체만 해도 상당히 가치 있는 그런 겁니다. 보다 열심히 이제 그 공부하셔가지고 많은 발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치도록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